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다양한 세일 정보 있고 세일폭 커진 사이트 많으니까 영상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미국 백화점 사이트 삭스피프스에비뉴 정상가 제품들 최대 이백오십 불까지 세일되는 할인 코드가 나왔습니다. 스톤아일랜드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고, 에센스닷컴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데 세일 상품 업데이트됐고 많은 제품들 추가 세일되고 있습니다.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여러가지 제품들 여러가지 브랜드 전부 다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포터 사이트 최대 육십 퍼센트로 세일폭 커졌고, 미국, 영국, 한국 요렇게 공식 홈페이지 국가 설정 변경하면 제품이 다르게 보이니까 그것들 소개시켜 드릴 거고, 마이테레사 육십 퍼센트 세일 오늘부터 진행된다고 합니다. 아직은 반영되지 않고 있는데 몇 시간 후부터 반영이 될 것 같고, 하비니콜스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엔드클로딩 여름 세일 최대 오십 퍼센트 꼭 놓치시면 안 되는 제품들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캘빈클라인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캘빈클라인 언더웨어 팔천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존에서 판매되고 있는 커세어 키보드 리퍼 제품 사십오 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샤오미 마사지건 큐텐에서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도 동일하게 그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후기 등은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에 많은 분들이 정보 공유해주고 계시니까 꼭 들어와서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직구정보통 인스타그램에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셔서 빠른 정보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려드리고 있는 지금 이 영상은 뉴욕걸즈 배송대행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배송대행지 이용할 곳 굉장히 많은데 꼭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처음 가입하실 때 추천인 부분에 직구정보통 한글로 입력하시게 되는 경우 그냥 가입하시는 것보다 더 많은 할인 쿠폰 받을 수 있으니까 할인 쿠폰 이용하셔가지고 저렴하게 배송대행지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미국 백화점 사이트인 삭스피프스 에비뉴라는 사이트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정상가 제품들 최대 이백오십 불까지 세일된다고 하고 있고, 할인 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요런 스톤아일랜드 맨투맨 같은 경우도 세일에 포함이 되고 있는데 백팔십이 불에서 이백육십 불까지 다양하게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색상별로 사이즈별로 가격이 다르니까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사이즈 클릭해서 보시면 어느 정도 금액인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클릭해보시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은 백팔십이 불 정도까지 세일되고 있고 추가적인 할인코드 넣으시면 할인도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대 이백오십 불까지 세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장바구니에 담아서 뒤, 뒤쪽으로 넘어가셔가지고 할인코드를 넣어 보셔야지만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도 되는 그런 사이트인데 특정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 되지 않고 직접 배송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입하신 금액 이백 불 넘지 않으시면 관부가세 발생하지 않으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남색 장바구니에 담아서 어느 정도 세일되는지 찾아볼 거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세일 같은 경우가 원래 세일되는 제품에 추가 세일이 되는 것이 아니고 정상가 제품에 세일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제품들 세일에 포함되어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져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 뒤쪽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백십 불 정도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그리고 스톤아일랜드 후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검정색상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고 삼백십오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도 하나로 대략 삼십만 원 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바구니에 담은 거 보여드리고 있는데 방금 보여드렸던 스톤아일랜드 후디 이백육십 불에 판매되고 있고 방금 보여드렸던 스톤아일랜드 맨투맨 이백십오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뒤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신 다음에 이쪽 부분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프로모션 코드 넣는 부분란에 할인 코드 넣고 구입하시면 어느 정도 세일이 되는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정상가 제품 세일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스톤아일랜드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 아래쪽에 최대 이백오십 불 세일된다고 되어 있는 빨간색으로 적혀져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추가적으로 세일이 되는 겁니다. 다양한 맨투맨이라든지 반팔 티셔츠 여러가지 스톤아일랜드 제품들 정상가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이미 세일 적용되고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할인코드 넣어도 할인이 적용되지는 않지만 많은 세일 이미 되고 있으니까 이런 제품들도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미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조금 다르게 생긴 로고입니다. 요런 제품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추가적인 세일 받을 수 있으니까 후디라든지 맨투맨 종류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인타르시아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이 만 육천여 개 정도로 백 페이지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링크 클릭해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맨 위쪽 부분, 맨 위쪽 부분 보시면 이렇게 디자이너 부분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만 클릭해서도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페라가모 제품이라든지 아미 제품, 루드, 피어오브갓이라든지 구찌, 메종 마르지엘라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메종 마르지엘라 독일군도 찾았는데 큰 사이즈밖에 남아있지 않아서 아쉽지만 소개를 시켜드리지는 않을 거고, 생로랑 지갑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정상가 이백오십 불까지 세일되는 이 세일은 내일 정도까지 진행될 것으로 보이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 핸드백 종류들만 모아져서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디자이너 브랜드 로에베라든지 생로랑 엠씨엠, 버버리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핸드백 종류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성분들 신발 종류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날씨가 더워졌기 때문에 샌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세일 전체 페이지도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이만 이천여 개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뒤쪽 부분에서 할인코드 넣어보시면 추가적인 할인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에센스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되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 오늘 세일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제품들 가격이 더 많이 떨어졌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 칠십 퍼센트라고 해도 칠십 퍼센트 이상 세일되는 제품들도 있고, 이전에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세일됐던 제품들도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로 세일폭이 커졌으니까 꼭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브랜드 그리고 여러가지 상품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 제품인데 아크네 스튜디오 keychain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목에 걸고 다닐 수 있는 키 홀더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전에 오십 불, 육십 불 정도 됐을 때 세일 정보 소개시켜드린 것 같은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십팔 퍼센트나 세일된 삼십팔 불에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검정 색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흰색 같은 경우는 삼십 불까지 가격이 떨어져 있어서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흰 색상 삼십 불에 판매되는 거 찾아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과일 그려져 있는 맨투맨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백이십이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육십사 퍼센트 초특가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는데 센스닷컴 같은 경우는 맨 아래쪽으로 내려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게 되는 경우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고 관부가세가 이백 불입니다. 만약에 한국으로 변경하시게 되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이십오 불 받고 직접 배송해주고 있고, 그리고 보여지는 금액이 부가세 십 퍼센트가 포함이 된 금액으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셔가지고 한국, 미국 가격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도 미국으로 설정하셨을 때는 백이십이 불이지만 한국으로 설정하면 가격이 변동이 되니까 구입하실 제품 찾으셨다면 반드시 두 곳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고 그려져 있는 후디 같은 경우도 백구십이 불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small, medium, 엑스라지까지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할 수 있으니까 요런 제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크네 스튜디오 전체 페이지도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만 모아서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런 스웨터 백이십구 불에 가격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반팔 티셔츠라든지 맨투맨 다양한 제품들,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페쎄 토트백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제품이기도 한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큰 제품입니다. 큰 제품 찾으실 분들 지금 이곳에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육십오 퍼센트나 세일된 오십팔 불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고, 만약에 작은 제품 찾으실 분들은 어저께 올려드린 컬티즘 영상 확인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육만 육천 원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이 제품 칼페스의 칼하트와 아페쎄 합작해서 만든 그런 제품 보여드리고 있고, 그리고 아페쎄 제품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맨투맨이라든지 후디, 반팔 티셔츠 다양한 제품들 아페쎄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아미 제품들도 추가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합니다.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미 인타르시아라든지 셔츠 종류 굉장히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오브갓 에센셜 제품 아니고 그냥 오리지널 피오브갓 후디 현재 사십오 퍼센트나 세일된 사백삼십칠 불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오브갓 다른 제품들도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방금 소개시켜드린 후디 회색이라든지 흰색도 현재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색 같은 경우는 가격이 더 저렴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르메르 제품들도 티셔츠 팔십 불대 백 불 안쪽으로 떨어지는 제품들 많으니까 르메르 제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이 구입하신 요런 폭스헤더 토트백 같은 경우도 오십이 불 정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오십이 불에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제품들 반팔 티셔츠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메종 마르지엘라 제품들도 이곳이 가장 많습니다. 지갑이라든지 카드 지갑, 액세서리 종류라든지 신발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 세일됐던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카드홀더 같은 경우는 백사십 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세일되는 페이지가 칠 페이지나 될 정도로 다른 곳에서는 정상가 제품 전부 다 합쳐도 이 정도 제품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많은 제품들 찾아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에어맥스 구십칠 검정 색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백팔십삼 불에 이백 불 안쪽으로 떨어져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할 수 있고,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은 이백칠십 밀리미터까지 사이즈 아직도 다양하게 남아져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안쪽 부분이 지금 보여드린 이 부분이 약간 회색으로 되어 있어서 트리플 블랙 색상은 아니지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인기 많은 제품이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나이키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가격 좋으니까 꼭 들어가서 나이키 제품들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스톤아일랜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트랙 팬츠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현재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 센스 세일 시작했을 때 스톤아일랜드 제품 같은 경우는 세일되는 페이지가 네 페이지 다섯 페이지나 될 정도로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근데 현재 보시면은 세일 제품이 요만큼밖에 남아있지 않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남아있는 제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써네이 제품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맨투맨 백삼십오 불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고, 후디도 이백이십삼 불로 가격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반팔 티셔츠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는 여성 제품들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일단 아페쎄 하품은 미니백입니다. 미니백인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백칠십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백 불 안쪽으로 떨어지는 초특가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긴 제품이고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인데 말도 안 되는 초특가에 만나볼 수 있고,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토템 블루 오리지널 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사십오 퍼센트나 세일된 백삼십팔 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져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조공용으로 구입해서 주셔도 절대 실패하지 않는 제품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끌로에 제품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카드 지갑이라든지 지갑 종류, 핸드백 종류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세일 전체 페이지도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고 다양한 제품들 추가적으로 세일되고 있으니까 에센스 놓치지 말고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렇게 칠십 퍼센트 세일 나왔는데 가격 변동 몇 번 있은 다음에 세일 바로 끝내버립니다. 바로 끝나면 세일 페이지 자체가 사라져 버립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쪽 부분에 men woman sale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 세일 카테고리 자체가 사라지게 되니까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스터포터, 미스터포터 최대 육십 퍼센트로 세일폭 커졌고 세일 제품 업데이트가 되면서 다양한 제품들 세일에 추가되고 이전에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도 세일폭이 커졌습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첫 번째로 보여드리고 있는 설정은 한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맨 아래쪽으로 내리셔가지고 이쪽 부분 로케이션을 한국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한국 설정하시게 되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고 관부가세가 전부 다 포함된 금액이라는 거 생각하시고 둘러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대략 오천사백여 개 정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옆쪽 디자이너 부분에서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는 형태로 둘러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영국 미스터포터, 미국 미스터포터 전부 다 가지고 있는 제품이 다릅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제품이 있는지 다른 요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국 미스터포터 들어가면 제품이 또 다르고 미국 미스터포터 들어가면 제품이 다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같은 경우는 각 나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 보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영국이나 미국으로 보내시게 되는 경우는 관부가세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보물찾기 하듯이 많은 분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계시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스터포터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드린 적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면 관부가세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이테레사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현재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는데 아마 영상 올릴 때쯤은 들어가서 보시면은 제품들이 전부 다 세일이 업데이트가 돼 있을 겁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최대 육십 퍼센트로 세일폭이 오늘부터 커집니다. 미리미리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남성 제품 세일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메종 마르지엘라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세일폭이 커질 예정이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이테레사 직구하는 방법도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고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하비니콜스라는 영국의 백화점 사이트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프리뷰 세일로 많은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십육만 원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관부가세 전부 다 사이트 내에서 결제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맨 위쪽 부분, 이쪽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사우스 코리아로 보시면 되고, 일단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은 지금 제가 보여드린 동일한 설정으로 이동이 되실 겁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많은 제품들, 특히 랄프로렌 제품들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여러가지 청바지들 만나볼 수 있는데 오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대략 칠만 오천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꽈배기 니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 케이블 니트 팔만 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여러가지 반팔 종류 반팔 폴로 제품들도 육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는 삼만 팔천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으니까 반팔 티셔츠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셔츠 같은 경우도 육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르메르 제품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셔츠 같은 경우도 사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이십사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여러가지 르메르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티셔츠 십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일 전체 페이지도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천팔백여 개 정도 제품들 아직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랄프로렌 폴로만 보여드렸는데 겐조라든지 씨피컴퍼니, 아크네 스튜디오, 디스퀘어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프화이트 제품이라든지 알렉산더 맥퀸도 다양하게 세일 판매되고 있고, 왼쪽 부분에 브랜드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다양한 브랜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클릭해서 보시는 형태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 같은 경우도 다양한 제품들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어서 말도 안 되는 금액 초특가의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엔드클로딩 최대 오십 퍼센트 여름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몇몇 가지 뽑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바버 비데일 자켓인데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이십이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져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름철이라서 구입하기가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날씨가 쌀쌀해지면 가격 다시 올라가서 정가에 구입하셔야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미리미리 구입해 놓으시면은 디자인 변동도 없고 내년에 분명히 다시 유행할 제품이기 때문에 요런 제품 이십이만 원에 구입할 수 있을 때 구입하시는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엔드클로딩 사이트 같은 경우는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관부가세가 발생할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만 육천 원 내시면 페덱스로 빠른 배송해주는 그런 사이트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바라쿠타 자켓 현재 말도 안 되는 금액 이십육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간절기 때 입으면 딱 좋은 제품이니까 미리미리 구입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식으로 깔끔한 디자인, 지금 보여드린 요런 제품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니까 바라쿠타 자켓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폴스미스 맨투맨 같은 경우도 팔만 이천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 가격 십이만 오천 원 정도 되는 제품인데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드클로딩 세일 페이지 지금 보시면은 만 육천여 개 정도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옆쪽 부분 브랜드 부분 클릭해서 보셔도 되고 천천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물찾기 하듯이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숨겨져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개시켜드리지 않은 바버 퀼팅 자켓 가장 인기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만 오천 원 정도의 구입이 가능하고 나이키 제품들이라든지 아디다스 제품, 오프화이트 다양한 명품 제품들 세일에 포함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캘빈클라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십 퍼센트 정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언더웨어 세 장 들어가져 있는 거 원래 사십이 불짜리 제품인데 현재 세일되고 있고 할인 코드 넣으시면 또 추가 세일되면서 이십일 불 정도의 구입이 가능합니다. 대략 천이백 원 정도 곱하면은 이만 사천 원 정도 나오니까 한 장에 팔천 원꼴로 구입이 가능한 겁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굉장히 저렴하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언더웨어 종류들 아래쪽에 링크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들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캘빈클라인 언더웨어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남성 제품 세일 전체 페이지도 들어가서 보시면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캘빈클라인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구입하신 금액 이백 불 넘지 않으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커세어 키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선으로 된 제품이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리퍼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케이 육십삼 제품이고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사십오 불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게임할 때 사용하는 게이밍 키보드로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가격 좋고 리퍼 제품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큐텐에서 판매되고 있는 샤오미 마사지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오미랑 마븐이란 곳이랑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많은 세일도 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소개시켜 드렸던 마사지건 같은 경우가 조금 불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조금 큰 기업인 샤오미 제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굉장히 깔끔합니다. 받침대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포함이 되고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생긴 제품들 팔만 오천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무료 배송에 관부가세 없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금액으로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렴하게 샤오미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가 큐텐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